장 시작 1분 전인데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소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예상 등락률 보고 의미 있는 거래량, 의미 있는 등락률 있는 종목 뽑았는데 모니터랩, 센즈랩, 진양제약이 거래량이 제일 우수하네요. 이렇게 뽑았다고 얘네들이 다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장전에 예상 등락률 높은 것들은 항상 시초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시초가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야 됩니다. 3분봉상에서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3분 동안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3분봉이 완성되기 전에 내려가는 거, 3분봉이 완성되기 전에 올라가는 거, 그거 보고 사시면 안 되고 완성된 다음에 종가가 시초가를 돌파했는지 그 다음 봉이 시초가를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분할로. 매수매도 거래량 패턴을 보면 올라가겠구나 예측이 돼서 완성되기 전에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계속 연습해 보시고 그런 감이 올 때 매수하시고, 그런 감이 없는데 3분 동안에 봉이 완성되지도 않았는데 막 올라간다고 급하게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장 시작했고 진양제약 깨고 내려오네요. 3분 봉이 완성될 때 시초가 위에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잊어버리지 마시고 장전에 의미 있는 종목 찾아서 시초가 매수할 때는 항상 시초가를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3분 기다렸다 매수한다. 만약에 3분 봉이 완성됐는데 3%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오면 2분의 1선 긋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한다. 올라가는 거 쫓아가서 매수하지 말고 그거는 항상 명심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시초가 매수가 어렵습니다. 석 달 동안 첫 달은 장전 시초가 매수하는 거 영상 찍어서 알려드렸는데 매번 시장 상황에 따라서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면 좋은데 매번 달라서 매수 매도하기가 쉽지가 않았죠. 그리고 두 번째 달은 장대 양봉 일봉상에서 25% 이상 상승한 장대 양봉을 기준봉으로 삼고 상단 매매, 중단 매매, 하단 매매 하는 거 알려드렸고, 엊그저께처럼 상기 EV나 영진약품처럼 장대 양봉의 하단까지 내려와서 5일선 11선 안착하고 보조지표들이 상승으로 방향 틀고 할 때 종가 매수하거나, 종가 매수할 땐 5번 분할한다 그랬죠. 매수하거나 하이비전 시스템 검색기에 노출돼서 올라가네요. 종가 매수 5번 해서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아침에 시초가에 노려보고 있던 종목이 시초가에 올라가면 마찬가지로 시초가 확인, 지지 확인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서 약수익 낸다. 모니터랩, 센즈랩, 진양제약, 하이비전 시스템. 모니터랩 시초가 돌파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봉이 완성될까지 기다려 봅니다. 그래서 봉이 완성되면 매수. 얘도 마찬가지고 센즈랩도 3분 꽤 깁니다. 생각보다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기다려 봅니다. 완성되면 매수한다. 하이비전 시스템이 검색기에 노출이 됐는데 아휴, 얘도 많이 빠졌네요. 올라가면 매수합니다. 3분봉이 완성될 때 시초가를 돌파하면 올라가네요. 3분봉이 완성되면 그때 매수합니다. 만약에 얘가 3%가 넘으면 2분의 1선 그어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 매수합니다. 또 빠지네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초가를 돌파했는데 3분 봉상에서 3%가 안 되면 바로 매수하고 시초가 돌파 확인했으니까 하이비전 시스템 얘는 지금 딱 확인됐죠? 안정하게 시초가 돌파하고 돌파 지지 확인됐으니까 매수. 저 봉이 3%가 되면 2분의 1 그어서 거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 매수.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 방법이 좀 안전하기 때문에.
매수. 시초가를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올 때 3분봉 완성돼서 지지 확인되면 매수, 올라온 양봉이 3%가 넘으면 2분의 1선 거서 2분의 1선까지 내려올 때까지 매수. 하이비전 여기 121선, 241선이 바로 위에 있네요. 장기 이평선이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저거 돌파하기가 쉽지 않겠네요. 그러면 저기서 일단 반매도, 저걸 뚫으면, 힘이 좋아서 뚫으면 여기 직전 고점 피벗선 근처인데 피벗선보다 조금 아래네요. 이걸 뚫으면 21,000원 구간이네요. 21,000원, 21,000원에 반매도, 그리고 나머지 물량 갖고 있다가 전고점 근처 가면 전량 매도하는데 전고점 근처까지 안 가고 내려오면 마이너스 되기 전에 약보합이나 약손실이나 얼른 매도 도망가야 됩니다. 매도 타점은 일봉상에서 이렇게 찾으면 되시고요. 여기 직전 고점 여기죠. 22,200원인데 22,000원 잡고 21,000원에 반매도, 22,000원에 매도, 올 매도. 근데 만약에 반매도 하고 21,000원 밑으로 빠지면 매수 금액이 얼른 손절. 아, 21,000원까지 윗꼬리 달았네요. 그리고 내려오네요. 여기서 반매도 했어야 되는데, 만약에 시가를 밑으로 깨고 내려오면 전일 고가가 여기죠. 여기 빨간선 근처네요. 여기까지 기다려 보든가, 여기도 깨고 내려오면 무조건 손절. 그랬다가 다시 시가를 돌파하고 올라가면 매수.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그 종목이 오늘의 주도 섹터인지 주도 섹터 중에서 1등 준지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모니터랩도 시가를 돌파했다 다시 주저앉네요. 3분봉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 매도 확인합니다. 검색기 며칠 동안 새로 하나 만든 건데 최신 울트라 파워 검색기인데 이름에 걸맞게 34개나 떴네요. 3, 4개도 아니고 34개씩 뜨면 검색기에 의미가 없죠. 공부방에서 어떤 분이 냠냠이신가 이고고님인가 우리 구독자분이 검색기 질문하셨는데 검색기 만드세요. 예. 제가 만든 거를 드려도 못 쓰실 거예요. 이렇게 34개씩 뜨는데 여기서 뭘 살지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제가 삼성이나 뭐 LG나 현대처럼 정품 완벽하게 정품을 만드는 게 아니고 저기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만드는 것처럼 비품을 만들기 때문에 성능을 확인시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매매 방법하고 가장 가까운 검색기를 한 번씩 천천히 만들어 가세요. 유튜브 보니까 검색기 만드는 법 치면 거기에 관련된 설명 많이 해주시는 유튜버들 있는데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시초가 매매인지 눌림목인지 돌파인지 아니면 중장기 스윙인지 자기한테 맞는 거 정해서 그쪽 섹터 검색해서 하나씩 만들어서 테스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스트 끝날 때까지 최소한 1년은 테스트 하셔야 돼요. 1년 동안 테스트할 동안은 소량으로 한다. 10,000원, 10만원 내외에서 테스트하고 확률이 높아지면 시드머니 실어서 꾸준히 한다. 제가 해보니까 0.5%라도 수익이 나면 반매도 반매도 빠른 매도 해야 한 달에 20%씩 쌓인다. 지금 한미사이언스도 검색기에 떴네요. 여러 군데 떴네요. 한미사이언스. 하이비전 시스템이 먼저 떠서 리딩해 드렸는데 영 힘을 못 써서 얘는 리딩 안 할게요.
얘도 힘을 못 쓰면 전문성이 떨어져 보이니까. 근데 꼭 이상하게 그런 것들이 올라가죠. 자, 시초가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장전 매매하는 거 요새 좀 잘 안 되고 있어요. 시초가 매매. 시초가 매매는 항상 전날 거래량 대비 지금 예상 거래량이 10% 이상 되는 거 찾아서 일봉이랑 좀 시간이 되면 주봉도 확인하셔가지고 가능성 있는 것들을 보초병 세워서 놔뒀다가 시초가를 깨고 내려갔다 다시 돌파할 때 매수. 돌파하는 건 3분 봉상에서 3분이 딱 지나고 봉이 완성되는 시점에 종가가 시초가 위에 있어야 돌파다. 그리고 그 다음 봉 시작할 때 밑으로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걸 확인하고 물량을 태운다. 아셨죠? 덕양산업 봉이 좀 높긴 한데 3665원, 3670원, 3680원, 3650원 이 중심선 기준으로 분할 매수 매도하면 될 것 같아요. 위에 노란 선이 있어서 3670원 정도, 그러면 70원, 80원, 90원 이렇게 걸어놓으면 매수되고, 매수되면 여기까지 장대 양봉 기준봉의 종가까지 간다. 꼭 가는 건 아니지만 그런 확률이 높다. 근데 지금 장대 양봉이 너무 많이 10%짜리가 떠서 갭이 너무 높죠? 기준봉이 3% 이상 되는 걸 선택하는데 저렇게 막 8%, 9% 뜨는 것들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세력들이 저렇게 띄워놓고 갑자기 폭포수로 밑으로 쭉 빼가지고 도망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24% 구간이네요. 여기가 121선이니까 저기까지는 갈 건데 27% 구간이에요. 장대 양봉이 24% 구간이니까 갈 수도 있는데 중심선에서 저까지 10% 구간이죠. 너무 높죠. 매수되면 반매도 반매도 3665원까지 안 내려오고 빨로파 노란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피플바이오도 검색기 떴는데 얘도 괜찮네요. 얘도 3,960원, 70원, 80원 여기서 매수해서 빠른 수익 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집 주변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마이크는 끄고, 자, VIP방에 리딩했던 걸 복사해서 올렸더니 이런 게 다 뜨네요. 타자도 느리고 눈도 나쁜데 두 군데 이렇게 칠라니까 제가 제 매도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런저런 사유로 이번 달 말까지만 공부방을 운영합니다. 자, 피플바이오 매수됐죠? 주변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계속 보세요. 마이크는 좀 끌게요. 자, 리딩해둔 종목들 빠른 매도 분할로 하시고 약수익이라도 빨리빨리 내시기 바랍니다. 녹화를 계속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주변이 너무 소음이 많아서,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시간이 되면 종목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 번 더 촬영할 수 있으면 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